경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팔십 장, 백팔십 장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주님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일 장 이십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남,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르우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천오백 명이었더라. 납달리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또 새벽 예배 한결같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성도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또 방송으로 이 자리에 늘 함께해 주시는 우리 이정재 권사님, 손희주 권사님, 문호수 권사님, 이시정 권사님, 조숙재 권사님, 또 이기승 권사님, 김윤옥 권사님, 우리 고영훈 집사님, 이전아 권사님 또 감사하고 또 환영합니다. 아, 오늘부터 또 우리가 이제 민수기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할 텐데요. 아, 오늘 이건 이제 생명의 삶이라고 그래서 어, 제가 큐티 말씀을 가지고 어, 그 순서에 따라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저희 교회만 하는 건 아니고요. 아, 보니까 이 생명의 삶 말씀으로 기준으로 해서 새벽 예배 전하는 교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도 함께 그렇게 또 생명의 삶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 가지 봐야 될게요. 어, 먼저 이 군대 조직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지금 싸움에 나갈 기준을 정하시거든요. 이십 세 이상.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지파별로 그 싸움에 나갈 만한 싸울 수 있는 사람의 기준을 말씀해 주시는데 모든 지파 얘기하실 때 동일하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기준을 얘기하셨어요. 기준. 이십 세 이상 모든 남자들 그리고 그 가문과 가족의 목록에 따라 그 이름과 그 숫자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되게 됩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 군대의 특징이 뭐냐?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이스라엘의 그 군대, 싸움에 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감당할 수 있는 전쟁터에 나가 싸울 사람들의 그 기준점에 있어서 특징이 뭐냐면 가문 중심이고 가족 중심이라는 거예요. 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군대, 우리 남자들 다 군대 가게 되면은 어, 정말 전국에서 각양에서 다 옵니다. 전라도 사람, 경상도 사람, 아마 남자로서요 사회생활하면서 처음으로 경험하는 다양한 전국에 있는, 그리고 우리 이 작은 땅덩어리 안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방언이 있는지를 직접 경험합니다. 충청도 사람, 경상도, 부산, 대구. 전 대구하고 부산하고 사투리가 다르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어, 이 억양이 달랍니다. 아, 굉장히 거칠고요, 부산이 더. 어, 대구는 남자들 사투리도 굉장히 애교스러워요. 좀 다릅니다. 진짜 충청도는 그래유 저래유가 진짜 있고요. 어, 경상도는 잘, 아니, 아니, 강원도는 살짝 들으면은 북한 사람들 같아요. 예, 아까 그랬더래요. 뭐 이렇게 <laughs> 그렇게 진짜 저희 때만 해도 그렇게 되고, 어, 주로 또 뭐 하다 왔냐 그러면 진짜 강원도에 있는 사람들은 감자 캐다 온 사람들도 꽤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농사 짓는 개념이 아니고, 예, 그렇게 강원도는 농사 개념이 아니라 밭, 밭을 일구는 게 많았어요. 제가 왜 이렇게 말하냐면 우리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역성으로 이렇게 모여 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은 가족 중심으로 나가서, 그래서 우리가 다윗 얘기만 들어도 그 형제들이 같이, 형제들이 같이 있어요. 같이 형제들이. 만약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터에 나가서 정말 목숨 걸고 피 터지게 싸울 때 누가 강력할까요? 이 가족 중심의, 혈연 중심의, 내 형이 지금 막 싸우고 있고 내 동생이 같은 자리에서 싸우고 있을 때 서로 돌아보는 이 힘은 다른 군대와 다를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그게 단순한 동지의 정도가 전우의 정도가 아니라 내 형과 내 동생이 같은 전장터에 있어요. 그것도 같이 묶여져 있어요. 이건 굉장히 강력한 힘이 되는 겁니다. 힘이 다른 거예요. 힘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또한 이십 세 기준으로 했을 때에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어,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나가는 그 기준을 얘기했을 땐 이십 세에서 오십 세 이렇게 나이를 이렇게 정해 주셨는데, 오늘 전쟁터예요. 전쟁터. 예배 드리러 가는 게 아니라 어떠한 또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은 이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정해놨는데, 오늘 전쟁터에서 나갈 때는 특징이 뭐라고요? 가족 중심의. 두 번째는 뭐예요? 이십 세 이상의 싸워서 뭐예요? 나갈 만한 사람들, 싸울 수 있는 사람들, 그렇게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내가 싸울 수 있다라는 그 기준을 가지고 기준을 정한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각 지파별로 쭉 나오는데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쨌든 열두 지파인데 그 각기 아들들이란 말이에요. 처음 시작은 하나였어요. 다. 처음 시작은 윤병걸이라는 한 사람, 이명우라는 한 사람, 한 사람인데 똑같은 시간이 지났어요. 그죠? 똑같은 시간을 지났는데 그 자녀들의 개수, 그 각 가문의 싸움을 나갈 만한 사람들의 숫자가 차이가 납니다. 많게는 수만 명 차이가 나요. 그리고 가장 강력한 지파가 실제적으로 인구수에 나오더라고요. 인구수에. 왜냐하면 유다 지파 같은 경우만 해도 우리 한번 볼까요? 유다 지파 같은 경우는 칠만 거의 오천 명이죠. 유다 지파가. 한 지파에서 한 사람, 유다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칠만 오천 명. 그리고 나서 요셉, 이 요셉 가문의 두 자녀가 나오는데 요셉에게 두 몫을 주는데 그 요셉 가문의 므낫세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예, 또 에브라임, 요 두 사람, 이 두 사람을 합쳐 두 지파 맞춰도 사만, 그 다음에 삼만 이천, 칠만 거의 비슷하죠. 칠만 삼천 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가 칠만 오천, 그 다음에 요셉 지파가 거의 칠만 삼천. 나머지 지파들은 뭐 많아야 오만, 뭐 그 다음에 적게는 삼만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또한 이 또한 여러분 한 사람이 태어나서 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이야기 안에 담겨진 그 생명, 그 힘, 영향력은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죠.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만 해도 그렇잖아요. 다윗의, 그러니까 유다라는 유다라는 한 가문에서 나오는 이야기, 요셉이라는 한 집안에서 나오는 가문의 이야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주목한 게 뭐냐면 우리가 신앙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나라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 들려주는 자신의 이야기가 얼마나 많이 담겨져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가문에 흐르는 놀라운 축복이 다르다는 거예요.
저만 신비로운가요? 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그러니까 여러분의 가문의 영광이 어디서 나오느냐, 한 사람의 직업에 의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가슴에 담겨진 이야기, 하나님의 가슴에 담겨진 이야기. 오늘 여러분들이 진짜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고 자녀의 앞날에 형통함 있게 다 기도하시잖아요. 그 기도 속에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그냥 바램만 있어가지고는 안 돼요. 바램이 절대 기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바란다고 해서 기념이 되는 게 아니에요. 자녀를 향해서 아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아무리 엎드려 기도한다고 해서 그걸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자녀가 이 신앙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인생의 이야기 안에서 성경에 쓰여질 수 있는 이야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이야기, 믿음의 이야기. 요셉처럼, 다윗처럼. 오늘 우리가 그러한 가문 안에서 유다 가문, 그리고 요셉의 가문, 이 이야기 속에 우리 성경에 나오잖아요. 성경 창세기의 말씀 보면은 요셉의 이야기가 아브라함 이야기와 더불어 거의 비등하게 나오죠. 또 중요한 항목에 유다 때문에 유다 때문에 저번에 보시는 것처럼 이 가문이 살아요. 우리가 그러한 중심적인 이야기 속에서, 하지만 루벤이 장자 가문에도 불구하고 영향력 없는 가문이 되죠. 실제적으로 그렇잖아요. 루벤 지파 장자 가문은 사만 명밖에 안 돼요. 장자 가문임에도 불구하고 또 그의 살아왔던 흔적이 영광되고 의미 있고 목사님들 설교 속에 중심이 돼서 나오는 인물이 아닙니다. 항상 안타까운 인생이 되죠. 안타까운 인생. 오늘 내 삶의 이야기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냐에 따라서 가문의 운명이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내 자녀의 앞날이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자, 그 속에서 나중에는 그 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옵니까? 육십만 명이 넘죠. 육십만 명. 나아가서 싸울 만한 사람들. 지금 우리나라가 오천만 명이라고 그러는데요. 현재 우리나라 군인들, 현역 군인들이 사십오만 명 정도라고 그러거든요. 이건 굉장히 다르죠. 어, 근데 뭐 이제 예비군까지 합치면, 예비군까지 합치면 어마어마하게 하게 되는데, 이백만 조금 넘는 이 민족 안에서 육십만 명이 칼을 들고 싸울 수 있다. 이건 굉장히 강력한, 강력한. 그러니까 이, 여기 지금 이스라엘의 군대의 특징은 뭐냐면 왕의 명령에 의해서 나가는 자들이 아니에요. 지금 신명기 안에, 민수기 안에는 생각해보면 왕이 없어요. 그죠? 지금 또 특별한 군대 조직이 따로 있어서 막 군대를 모집하고 훈련시키고 체계적인 군대 조직이 있는 게 아닙니다. 싸움이 있을 때만 모여있는 거예요. 각자 알아서. 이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군대 문화가 없어요, 여기는 지금. 우리가 이 모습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강력하게 전쟁터에서 승리하는 이 역사를 보게 되면 우리는 자꾸 싸움의 기술이 따로 있다고 생각해요. 좋은 무기, 전략, 전술, 우리는 거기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 이스라엘 군대의 특징이 뭐냐면 철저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 신뢰와 순종이 있어요. 우리가 이걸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인생의 나라가, 인생의 여정이 어떻게 세워지느냐. 우리는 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돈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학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데 우리가 이것이 얼마나 덧없는 것을, 얼마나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을 살아본 우리 권사님들, 어른들은 아시잖아요. 그래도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죠. 당연히 나이들 들어볼수록 돈이 있어야 돼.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맞아요. 그거 틀린 말 아니죠. 제가 그것을 우리가 없이 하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아이들에게 칼을 쥐어주지 않는 건 칼이 나빠서가 아니잖아요. 오늘 우리가 돈이 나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명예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거 아무 쓰잘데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돈이 무기가 되고 돈이 하나님이 쓰시는 통로가 될 수 있는 그 삶은 돈 자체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 돈을 쥐고 있는 나에게 내가 어떤 사람이냐가 참 중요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대의 특징은 뭐라고요? 항상 준비된 어떠한 군대 조직에 의해서가 아니라, 어떤 군대 장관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각 지파별로, 각 가문별로, 각 가족별로 이미 준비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서 하나님께서 전쟁하라는 그 말씀 앞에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보면 다 평범한 가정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그 아비가 누구며 그 어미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가족이 갖고 있는 힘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가족이 갖고 있는 힘이 달라진다니까요, 여러분. 그리고 기여하는 게 달라요. 기여하는 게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유다 지파에서 왕이 나오는 거고요. 결국 아시는 것처럼 요셉 지파에서 북이스라엘 왕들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뭐 이런 것들을 무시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한 번쯤은 주님, 나를 시작하는, 나로 시작하는 우리 가족들, 우리 가문이 영향력 있고 기여할 수 있고, 주님, 주님께서 싸우라 하실 때, 주님께서 전쟁터로 나가라 하실 때에 힘이 될 수 있는 저희 가족들 되게 해주십시오. 저희 자녀들 되게 해주십시오. 형제들이 나가는 거예요. 형제들 중에 누가 한 사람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우리가 신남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큰 군대 조직으로 보면 우리 신남교회도 하나의 지파가 되어서 하나님께 기여할 수 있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고 하나님 나라 큰 나라에서의 선교와 또한 하나님 나라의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세워가는데 쓰임받을 수 있는 교회 되도록 우리가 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세워가기를 주 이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도 마음의 소원을 담아 아버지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리며 같은 시간에 함께 모여 예배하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올려드리는 그 예물 가운데에 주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옵소서. 오늘도 방송으로 함께하는 예배하는 성도들 가운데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리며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이진재 권사님, 선우진 권사님, 문을수 권사님, 이시정 권사님, 조수재 권사님, 이기순 권사님, 김민옥 권사님, 고용훈 집사님, 이정나 권사님, 김양희 집사님, 김재섭 장로님을 꼭 기억해 주시고 이들에게 드려지는 그 예물 가운데도 복의 복을 도하셔서 평생의 물질 때문에 서름당하지 아니하도록 성령, 성령의 신선한 기름 부으심이 그의 손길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윤명걸 집사님, 주님 사랑이 승리함을 믿습니다. 저를 더욱 사랑의 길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호준 집사님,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해주시고 주님과 더욱 가까이 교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김동신 권사님, 주님 오늘의 삶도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오니 사랑하는 딸이 삶의 여정, 만나는 순간순간 모든 것들이 주의 은총 가운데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윤숙 권사님, 오늘도 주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삶의 자리가 되게 해주셔서 오직 기쁨과 감사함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이신혜 전도사님, 하루의 시작도 예수님, 끝도 예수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자 악한 일 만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시원 전도사님, 주님 바라보고 생각하고 의지하며 모든 삶 가운데에 주님께 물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명훈 정은수 목회자 가정, 오늘도 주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죽어도 예수 그리스도, 오늘의 결론도 예수 그리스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호수 권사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고 건강 더욱 지켜주시옵소서. 김희경 간사님, 현재 제게 맡겨주신 학업과 사역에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일에 집중하도록 주님 사랑하는 딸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위대하신 사랑과 말씀과 기도와 찬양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과 교제하심이 예배하는 당신의 자녀들 머리 위에 삶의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다 돌아갑니다. 주여.